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6월 16일 수요일 시그널마스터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드림 프로젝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항셍 자동신호 차트 분석을 볼 건데요. 1차, 2차, 3차의 수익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그널마스터 네이버 3,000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시그널마스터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리뷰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항셍 차트 전일 리뷰 보겠습니다. 어제 6월 15일장 아침장 항셍 차트는 첫 번째 있죠. 일단 장 시작하고 나서 갭상승으로 떴죠. 28,900선까지 약 전일 야간 종가 대비해서 200틱 정도 떴다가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항셍 시작합니다. 일단은 쭉 빠지면서 1차 진입 매도부터 나옵니다. 항셍 매도.
항셍, 항셍 매수 진입. 항셍, 항셍 매도 진입.
조금 올렸다가요. 바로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28,800을 깼죠. 항셍 익절부터 나갑니다.
항셍 익절.
2차, 3차.
항셍 익절.
일단은 갭상승 이후에 이제 하방으로 지금 자리를 잡았어요. 이렇게 찍고요. 2차 진입 볼게요. 28,700대도 지금 위협을 하고 있죠. 28,700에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가고요. 테스트 가고 나서 2차 진입도 매도입니다. 하방으로 매도
항셍, 항셍 매도 진입.
진입하고요. 1차 12틱,
항셍 익절.
2차, 3차 익절 나갑니다.
항셍 익절.
2차 진입 매도 시가에서 계속 멀어지고 있죠. 28,600대까지 지금 왔습니다. 28,600 두 번의 매도였고요. 세 번째 진입 볼게요. 세 번째도 매도네요.
항셍, 항셍 매도 진입.
매도 진입하고 1차 12틱 갑니다.
항셍 익절.
2차, 3차까지 해서
항셍 익절.
어제 시초가, 전일 시초가 실시간 차트 리뷰 같이 했고요. 저희 159만 항셍 3연속 수익입니다. 한 주에 이제 절반이 지났죠. 오늘 수요일장인데 수요일장 차근히 대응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